안녕하세요. 돌쇠 인사 올립니다. 어젯밤 요미우리신문 보도인데요. 도쿄 도내의 감염자가 나흘 연속 전날 수치를 웃돌고 있어 재확대의 징후가 나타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런 경우 도쿄도 독자적으로 발령할 수 있는 경계선언인 도쿄 경보의 기준이 성립된 것이라고 합니다. 아직은 의료 상황이 괜찮아 지켜본다고 하는데요. 네티즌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야후 댓글 반응 추천순으로 보시죠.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로드맵이나 도쿄 경보 검토했던 시간이 헛수고였다. 아예 그런 거 안 내놔도 돼. 그리고 미안해요. 역시 해제는 그만둘게요. 라고 말하는 편이 더 깨끗하고 많은 사람의 목숨을 구할 수 있다. 다음 주면 늦어. 되돌리려면 지금이다. 지키지 않을 거라면 기준은 의미가 없다. 기준을 명확히 나타내어 속도감을 가지고 대처하는 것이 효과를 높이는 유일한 방책. 리더가 스스로 기준을 경시하는 것은 향후 도민의 위기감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다. 지금의 도쿄는 들뜬 기운이 가득하다. 점심시간에 도심부를 걷는 것만으로도 알 수 있다. 음식점은 넘치고 마스크 쓰지 않고 여럿이서 이야기하며 걷는 사람들도 보인다. 더구나 6월 1일부터 통상 업무로 돌아가는 회사도 많다. 다음 주 도심 인구를 보면 확연히 드러날 것이다. 지금의 증가세는 연휴 후 기업의 단계적인 재개의 영향. 이걸로 경보라면 2주 후에는 긴급선언에 재돌입해도 이상하지 않다. 지사를 포함해 위기감이 없다. 이거 이상하네. 자기가 정한 기준인데 형편이 안 된다고 미루다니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화근을 남기지 않으면 좋겠다. 발령하지 않는다면 무엇을 위한 기준이냐? 뭐 이렇게 될 줄 알았지만 정부도 도쿄도 이제 경제를 멈출 수 없다는 생각이니 앞으로 계속 늘어도 상당한 레벨이 될 때까지는 발령하지 못할 것이다. 도쿄 경보의 기준을 넘었으면 발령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현재 증가 추이를 보면 다시금 긴급선언 상황이 아닌가 싶다. 다시 한번 스테이 홈 하라고 말할 수 있을까? 역시 빨랐어. 완전 졸속이야. 두 번째는 생활 자제를 잘 못할지도 몰라. 학교도 위험할 것이다. 지방으로 튀지 않기를 바란다.
도쿄는 가장 신중하고 어려운 판단이 요구되는 지역이다. 쇼핑을 가도 앞사람과 떨어져 에스컬레이터를 타거나 계산대에서도 공간을 비우고 있는데도 뒤에 달라붙어 버리는 일이 꽤 있다. 자주 방송으로 안내해주기 바란다. 선언 해제 직전의 극단적 감소치가 계속될 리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실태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 자제 효과라든지 너무 느슨하다든지 발표수의 감소나 증가를 자신들의 행동 때문이라 지나치게 자학적으로 생각한다. 선언의 개시와 해제에 맞춘 데이터의 조작이 있었을 뿐 발표를 곧이곧대로 믿는다면 전시와 같은 처지 우리 국민은 희생될 뿐이야. 이미 해제해버렸으니 정부는 기본적으로 노코멘트. 이미 끝난 이야기라 생각하고 잊어버려. 적어도 1년 뒤에도 이런 알 수 없는 상태가 계속되고 늘었다가 줄었다가 고온 다습해도 변하지 않고 C19의 변이라든지 수가 증가하면 일부 구미의 나쁜 상황도 머리를 스치면서 담력이 필요한 상황이 계속되겠지요. 제2파를 막는 것은 절대 무리. 해제 직후의 이 상황이다. 기타 규슈에 비해 인구도 사람의 왕래도 현격히 많다. 조만간 세 자릿수로 갈 것이다. 비상선언 해제를 월말까지 기다렸다면 해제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서둘러 해제한 것을 알 수 있지요. 6월 1일부터 개학하거나 만원 전철로 돌아가면 틀림없이 감염자가 늘어날 겁니다. 처음 예정대로 31일까지 상황을 지켜봤어야 했는데 수치가 올라갈 걸 예상하고 재빨리 해제해버렸는지도 모른다. 여하튼 경제 우선 내각이라. 이런 흐름이라면 6월에 또 외출 자제해야 할까? 미리 마련한 기준을 넘었는데도 대응을 검토하다니 이상하잖아. 지금이 바로 주말이야. 조속히 발령하지 않으면 향후에 천재가 아니라 인재로 평가받게 된다. 올림픽 전과 마찬가지로 감염자 수를 조작했죠. 누가 봐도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선언 해제하지 않으면 경제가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감염을 무릅쓰고라도 어쩔 수 없다는 판단이었죠. 돌쇠 한마디. 어떤 계획에 따라 움직인다는 걸 조금씩 감지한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쪽은 숨겨진 것들이 서서히 드러날 테고 우리는 지금까지 해온 대로 끝까지 추적 잡아낼 겁니다. 편안한 주말 되세요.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